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밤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제자들이 모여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바라봅니다. 여호와를 바라보는 시간에 우리의 생각이 치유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치유되게 하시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시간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디도서 1장 5절부터 9절입니다. 디도서 1장 1절부터 5절부터 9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야 할지니라. 감독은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며 급히 분내지 아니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아니하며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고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오늘 밤에는 우리가 이제 취임식을 앞두고 중직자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응답을 받으려고 합니다. 중직자의 열매라는 제목의 뜻은 중직자가 이래야 된다 이 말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복음을 거쳐서 치유가 돼서 하나님과 건강하게 소통되는 상태가 되면 저절로 이런 열매가 맺혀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의 기준이 중직자의 열매입니다. 초신자의 열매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 여정을 잘못 가면 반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디도서는 이 디도라는 그리스도의 제자고 바울이 아주 극찬을 했던 충성된 일꾼인데요. 다른 많은 제자들과 또 다르게 디도는 완전 헬라인으로서 유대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방인 출신, 우리로 지금 치자면 불신자 출신입니다. 그래서 할례를 받지 않은 이방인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디도가 가지고 있던 문화, 디도의 습관, 또 디도의 사고방식이 유대계 사람들과는 달랐죠. 그런데 바울이 이 디도를 그레데 섬에, 그때는 교회가 이렇게 교회 당에 다 모이는 그런 게 안 되는 시절이기 때문에 집집마다가 다 그레데 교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레데 섬의 모든 여러 교회에 바울이 디도를 보내서 일꾼들을 구별해서 세우고 교회의 질서를 바르게 정리하기 위해서 사명을 줘서 디도를 파송했습니다. 그래서 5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니. 그러니 일꾼을 세우는 캠프를 하는 일에 디도를 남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 이 그레데 섬 지역의 교회들은 되게 미조직 교회였어요. 이제 복음을 받기는 했는데 너무 이게 뭔가 행정적으로나 아니면은 교회의 질서적으로나 너무 미조직 교회의 수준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유대계의 율법주의자들이, 할례파 사람들이 자꾸 그럴듯한 율법으로 복음을 누리는 운동이 아니라 할례로 율법으로 정죄하는 문화들이 서로 간에 막 벌어지고 있었어요. 그 중에 이 그레데 지역이 항구 지역이다 보니까 상업이 되게 활발하게 발달되어 있는 도시였는데, 그러니 이득을 탐하는 기독교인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 교회를 와봤더니 온통 이득을 탐하는 자들과 율법으로 정죄하는 자들이 온통 비난하는 일로 가득해버려서 행정적으로는 그걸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미조직이다 보니 이런 이상한 사람들이 교회를 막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어지럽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디도에게 중직자가 이런 사람을 세워야 된다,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미조직된 교회에 예수 생명을 받은 성도라면 당연히 이런 성장으로 열매를 맺게 된다. 그러니 그런 사람들을 일꾼으로 세워라, 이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럼 크게 세 가지를 바울이 말하거든요. 첫 번째는 가정에서 모범되는 것이 복음을 가진, 예수 생명 가진 여정을 온 중직자의 당연한 열매다. 그래서 6절에 보니까 가정에 관해서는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의 역할을 잘하며 방탕으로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자녀를 뒀다면 그 사람은 그 그리스도인의 여정을 제대로 온 사람이다. 이렇게 바울이 디도에게 말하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 복음을 가진 인격과 성품에 대해서 6절, 7절, 8절에 말합니다. 그래서 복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당연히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는 자다, 이렇게 말해요. 예. 저도 그렇고 우리 경인교회 모든 성도들, 특히 중직자들은 청지기입니다. 내 것이 하나도 없어요. 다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의 재산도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의 현실도 하나님의 은혜고, 내가 맡은 일도 하나님의 은혜고, 그래서 그 은혜로 일할 때 성령이 역사하시는 걸로 우리는 승리하는 거지, 내가 일하는 그 능력 가지고는 세상 못 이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심부름하는 청지기예요. 그 청지기로서 책망할 것이 없는 자, 이렇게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청지기를 시켜놨더니 왕노릇을 하고 감독자 역할을 하고 권리를 주장하고 그 자리를 뺏기면 삐지고 뭐 이런 식으로 청지기가 아니라 주인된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예수 생명을 가진 자는 그리스도 외에는 다 내려놔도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로 제 고집대로 하지 않는 자. 하나님의 뜻이 맞으면 언제든지 수긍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뜻이 납득되면 언제든지 내 의견도 양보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심부름하기 위한 청지기니까요. 근데 이건 중직자에 관한 거지만 새신자도 그래야지 응답받습니다. 그래서 제 고집대로 하지 않는 자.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 새신자로 들어오면 교회에 적응하기가 힘들어요. 이 교회는 왜 이러냐 이래요. 왜냐하면 새신자로 왔는데도 자기 기준에 이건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근데 중직자도 그래요. 내 주장 이게 맞아 이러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제고집대로 하지 않는 자, 그리고 또 급한 분내는 일이 없는 자. 급한 분내는 일이 있는 자는 다 어떤 사람입니까? 동기와 집착이 있거나 아니면 상처를 복음으로 이기지 못하는 분들은 여정이고 과정 속엔 그럴 수 있지만 중요한 일을 맡으면 자꾸 실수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것을 주장하다가 안 되면 분내는 거거든요. 또 술을 즐기지 않는 자, 뭐 당연하죠. 구타하지 않는 자, 예, 당연하죠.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않는 자. 그래서 교회 안에서 여러분 이득 생기는 게 있다면 오히려 양보하세요. 더러운 이득을 탐아서 명예를 탐하고 이득을 탐하고 돈을 탐하고 영적으로는 마귀 종됩니다. 큰 사탄의 틈이 됩니다. 육신적인 거 얻고 영적으로는 멸망시키는 게 마귀의 방법이거든요. 절대 교회 안에서 심지어 세상 현장에서도 더러운 이득을 탐하지 마세요. 영적으로 완전히 성령과 반대입니다. 그리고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는 자. 여러분, 이게 기본 성품이 그런 사람들 중에는 집안 망하게 하는 사람 많습니다. 집은 힘들어 죽겠는데 자꾸 돈 꿔주는 사람이 있더라니까요. 예. 자기 가정은 안 돌보고 자꾸 밖에 가서 남 도와주는 거 즐겨하는 사람도 있더라니까요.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로 복음을 누리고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불신자도 가서 전도하는데요. 예, 내가 누리면 충분한데 불신자도 가서 복음 전해주고, 심지어는 그 불신자가 못 깨달아서 막 시달리고 덤비고 짜증내고 그러는데도 웃으면서 기다려주면서 또 복음 전하고 이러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나그네 된 자 도와줘야 돼요. 여러분, 임마누엘 경인교회가 누구 겁니까? 누구 겁니까? 당회 겁니까? 저 당회장이거든요. 그럼 제 겁니까?
누구 겁니까? 하나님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이 나그네를 대접하기 원하십니까? 내쫓기를 원하십니까? 예. 하나님이 나그네를 대접하는 거를 기뻐하세요. 이방인의 뜰이 없어진 거를 분노하셔서 채찍질하십니다. 선행을 좋아하는 자. 여러분, 복음을 가지고 있다면 선행은 여유입니다. 근데 식당들 보니까요, 주로 가격 안 올리면서 정말 배고픈 사람들 시컷 먹게 해주는 게 내 소원이라면서 하는 분들은 거의 다 불교더라고요. 예, 기독교는 주로 뭐 하느냐? 하나님 복을 주시옵소서, 이번에 돈을 벌게 해주옵소서, 우리 교회 성전 건축하니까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면서요, 빨리 먹고 나가라고 그러는 사람들 보면 기독교인들이 꽤 많더라고요. 여러분, 교회가 뭔가가 거꾸로 됐어요. 예, 이미 복을 다 받았습니다. 예, 그래서 정말로 임마누엘을 누리고 있다면 나그네를 대접하는 거를 좋아하는 게 성령님하고 맞아요. 그리고 선을 행할 수 있는 건 우리의 종교가 아니고 그건 신앙도 아닙니다. 복음을 누리는 사람의 당연한 열매입니다. 그래서 선행을 자기 의로는 만들지 마세요. 그건 의로운 거 아닙니다. 그냥 당연한 거죠. 의로운 거는 그리스도를 믿는 게 의로운 거예요. 또 신중한 자. 여러분, 한두 명이 하는 말 듣고 막 전체의 말인 것처럼 일반화시켜서 말하지 마세요. 누구 한 명이 나한테 말했는데 우리 교회 큰일 났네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또 큰일 난 게 있거든 한번 다 객관적으로 확인해 보세요. 그래놓고 정말 큰일 났으면 큰일 났다고 하면서 인도를 받아야지, 예, 요것만 요만한 얘기 듣고 큰일 났다면서 뛰어다니면은요, 성령님하고 안 맞아요. 그리고 교회를 자꾸 어지럽게 만듭니다. 그래서 신중한 자, 그리고 당연히 의로운 자, 그리고 당연히 거룩한 자. 거룩한 자가 뭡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거룩하다고 하는 겁니다. 하면서 이렇게 로만 칼라 감리교 옷 입고 다니는 게 거룩한 게 아니라, 담배 안 피고 그러는 게 거룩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게 사람을 더럽게 만드는 게 아니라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거룩한 자, 그리고 절제하는 자. 여러분, 그리스도면 충분합니다. 나머지는 절제해도 하나님이 응답하세요.
그래서 복음을 가지고 있다면 복음 가진 자의 인격과 그 성품이 열매로 나타나는데, 아니, 적어도 불교보다는 뛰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우리는 행동을 그렇게 하자 이런 행동 강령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로 충분하면 그런 여유가 나올 수밖에 없게 돼 있습니다. 또 세 번째는요, 9절에 보니까 말씀 사역 능력에 대해서 바울이 디도에게 말합니다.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이는 능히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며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중직자가 당연히 맺어야 될 열매는 믿을 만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키는 자, 말씀을 전하는 자 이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미쁜 말씀이라고 했거든요. 믿음직스러우니 미쁜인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기 때문에 그 말씀을 지키는 자. 여러분, 제가 말씀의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봤거든요. 기억나는 말씀 중에 절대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게 하리라, 이게 제가 20몇 살 때 말씀으로 응답받은 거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부터 부끄러울 일이 생기려고 막 벌어져서 두려운 순간마다 그 말씀이 당연히 생각나더라고요. 근데 한 번도 부끄러움을 당한 적이 없었어요. 한 번도. 근데 또 어느 날이요, 저에게 와닿은 말씀 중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이게 늘 알던 말씀인데 이게 악한 자에게도 아버지는 자녀에게 좋은 거를 줄 줄 아는데 제가 좀 악하거든요. 전 기본이 참 악합니다. 근데 양심적으로 내가 악한 인간인데도 아버지는 주신다는 거예요. 하물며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래서 그때부터요, 무슨 돈키호테가 된 것처럼 기도할 때마다 성령이 임할 게 미친 사람처럼 진짜 믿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다락방을 가면 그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도하면 성령이 임할 게 믿어지고, 예, 진짜 믿는 거예요. 돈키호테처럼. 예, 아침에 일어나서 갈 스케줄을 쭉 놓고 기도하는데 성령이 임할 게 진짜 믿어지고, 그래서 어느 날부터는요, 저한테 너무 도움이 되고 저한테 너무 고마운 사람들을 아침마다 기도했어요. 왜냐하면 성령이 거기 임할 걸 제가 미친 듯이 진짜 믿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지금은 제가 목회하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기억나게 하시는 모든 사람들은 제가 이름을 적어놓고 다 아침마다 축복 기도합니다. 그게 제 목회니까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현장에 자꾸 소식이 들려요. 이 집에서 이 역사가 벌어지고 저 집에서 저 역사가 벌어지고 이 집에서 병이 났고 이 집의 경제가 회복되고 이 집안이 은혜 받았다고 그러고 계속 연락이 와요.
그러다 보니까요, 오늘도 아까 방금 카톡이 왔거든요. 이렇게 말하면 좀 안 되는데, 예, 어떤 외부에 있는 분이 목사님 아까 전도학교 말씀을 들으신 거예요, 온라인으로. 왜냐면 외부에 있는 분이거든요. <laughs> 우리 내부가 아니고. 그런데 그분이 어느 날 한번 우리 교회를 몇 번 방문하셨어요. 오셔가지고 그래서 한번 만났는데 오히려 그분이 저를 매일 기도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미안해서 저희 성도님들 전체 다 기도하고 맨 뒤에다 그분 이름을 넣었어요. 아니, 저를 매일 기도하신다는데요. 그래서 저도 그분을 매일 기도해요. 근데 오늘도 온라인으로 메시지 들으시고 목사님 오늘 너무 3일 동안 힘들었었는데 너무 답이 됐어요, 뭐 이러시더라고요. 그러면 내일 아침에도 기도해 주시겠죠? 저를 위해서? 예, 하나님 은혜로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점점 생기는 거예요. 저는 남을 위해서 기도를 계속하는데. 그래서 저는 제 기도가 이제 저한테 필요 없습니다. 저를 위한 기도가 필요 없어요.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제가 성령 충만 받고요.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제가 응답을 받고요. 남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제가 축복을 받고요. 그럴 정도로 하나님이 계속 제 축복을 늘려주세요. 믿을 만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키는 자, 이게 중직자의 열매입니다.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결론이, 바울이 이 모든 중직자를 세워야 되는 목적을 말합니다. 바른 교훈으로 권면하며 증인의 포럼을 말하는 거죠. 이제 우리 임마누엘 경인교회의 모든 새신자들부터 모든 장로님들까지 모든 성도는 바른 교훈으로 권면할 수 있는 증인이 먼저 되시기 바랍니다. 예, 막 권면하고 가르치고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라 증인이 됐기 때문에 당신도 이 비밀을 누려야 응답받는다, 인생 바뀐다라는 증인. 여러분, 바른 권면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면 여러분 인생은 다 바뀝니다. 또 두 번째 목적이 뭡니까? 거슬러 말하는 자들을 책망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복음에 반대돼서 거슬러 말하는 자들이 교회 안에 있어요. 없을 수 없어요. 아니, 예수님을 거슬려서 팔아버리는 제자도 있는데요. 12명 중에 있어요. 예수님이 가라지는 뽑지 말라고 했을 정도로 그게 있다는 말이잖아요. 근데 거슬러 말하는 자들 중에도 제자가 나오는 사람, 제자가 되는 사람도 있고요. 끝까지 거슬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도 아무 상관없을 정도로 그들을 영권을 가지고 권면하고 책망할 수 있을 만큼 증인이 되는 사람, 그런 사람은 악의로 책망하는 게 아닙니다. 율법으로 책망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비밀이 소중하고 그 사람을 안타깝게 여겨서 사랑으로 책망하는 겁니다. 그때 혹시나 그 사람은 변화되지 않는 줄 모르지만 권면하는 사람은 흑암이 다 꺾이고요. 권면하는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요. 그러면서 동쪽에서 헌신했는데 서쪽에서도 문이 열리는 하나님의 일이 반드시 열매 맺어집니다. 이게 복음 가진 중직자의 열매예요. 그래서 이번 주간부터 요번에 취임을 하는 중직자는 당연히 그러셔야 되고요. 이미 임직을 받으신 모든 중직자도 그러셔야 되고요. 혹시 이번에 나는 협동으로 그냥 그대로 남아있고 취임을 안 하시는 분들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중직자니 여러분도 그러셔야 되고요. 또 여기에 아직 나는 그냥 서리집사고 청년이고 그냥 나는 이제 새신자고 그래도 이 열매가 맺어지는 복음을 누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제 복음을 누리고 거기에 맞는 가정, 거기에 맞는 인격, 거기에 맞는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열매가 맺어지시는 그 여정을 다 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제 이 시대에 복음 가진 교회를 이룰 수 있는 제자의 축복을 허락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그리스도의 제자의 축복을 주신 주님께서 이제 교회 안에 청지기로서 중직을 맡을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그리스도의 비밀을 맡은 자로서 거기에 맞는 가정에서 모델적인 응답을 먼저 누리게 하시고 산업의 현장에서 모델적인 응답을 누리게 하시며 이제 내 인생의 인격과 성품 속에서 이 축복을 누리게 하시며 그리고 현장에서 말씀 사역자로서 하나님의 영권이 나타나는 비밀을 누리는 증인이 먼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경인교회가 많은 성도들을 살리고 많은 제자들을 일으키며 현장에 갈급하고 예비되어 있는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망대의 역할을 감당하는 교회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